누구세요? 어, 아버. 어.
어, 명수 아버지 오셨다.
아니야.
무천도사다, 무천도사.
안녕하세요.
아, 어, 그래.
안녕하세요.
아버님 오셨어요?
아, 그래요.
아빠가 명수보다 더 어려 보이는데?
아, 안녕하십니까. 저 명수 아버지 된 사람입니다. 아유, 아, 그래?
아버지, 죄송한데 코 나왔어요, 코.
어. 아, 이게 저 유전이야? 그래, 그래. 아유, 저 반갑다.
어, 예, 아버님 안녕하세요.
그래, 그래.
반갑습니다.
아버님 어디 다녀오시는 거예요?
너희들 저, 명, 어?
아버님 어디 다녀오시는 거예요?
아, 산.
산에요?
정장 입고요.
아버님 이건 뭐, 이 가방에 뭐가 들었어요, 아버님?
아, 야, 이거, 이거. 아, 이거, 이거는 저 너희들 말하지 못할 비밀 있어.
아, 그래요?
궁금해요, 궁금해요,
어.
아버님!
궁금해요.
아버님은 근데 명수가 제대로 얘기를 안 해서 그런데 아버님이 그 유명한 군산의 몽키스패너신가요?
아버지, 안 돼.
아버님 이 가방에 몽키스패너
아버지는 지금 쫓기고 있단다.
왜요? 왜 쫓,
야, 일단 던졌다. 일단 던졌어.
왜 쫓기고 있어?
누구한테요? 아버지 누구한테요?
왜 쫓, 누구한테?
아니, 누구한테 쫓기는데요?
난 지금.
안 돼, 말하지 말하면 안 돼.
어떻게 말을 안 해요?
너희들이 내가 왜 이러는지 알면 깜짝 놀랄 거야.
왜요? 얘기해 주세요.
말할 수 없다니까.
얘기해 주세요.
한 번만요, 제발. 아무한테도 얘기 안 할게요.
아빠는 지금 산을 타야 돼.
왜요?
쫓기고 있거든.
분위기는 십만인데 지금.